머리숱도 많고 그냥 우리는 좋고.
손흥민이 나 진짜 대박이네, 대박.
음, 대박. 인물도 잘생기고.
그걸 못 봐갖고 아쉽네.
음. 인물도 잘생겼어.
잘생겼어.
음. 눈에 딱 밑 점이 그게 복인가 봐, 복점.
아, 나 저몸 못 봤는데.
눈에 밑에 점 있어요. 눈 딱 밑에 점 있어요.
어, 어.
그게 복, 복점인가 봐.
아, 나도 눈 밑에 점 찍고 다녀야 되겠는데.
문신 하나 합시다, 마.
아니, 잘생기기도 그렇게 잘생기고, 몸도 날렵하고, 축구도 잘 차고.
음.
와,
얼마나 노력을 하겠습니까?
응.
그 노력 없이는 안 됩니다. 지 관리도 하면서.
아, 맞아요. 우리 이- 이번에 그거 돌려갖고 봐야 되겠네.
음. 지 관리가 돼야 돼요.
어,
운동도 엄청 많이 한답니다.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력 운동 있잖아요. 그거 막 때리 먹고 축구, 축구 선수라 살 안 찌거든요. 막 때리 먹고 하면 근력이 없어서 하도 못해요.
네. 어, 그래요?
근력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해요. 예. 먹기도 많이 먹죠.
와, 음,
근력 운동도 엄청 많이 해요. 다리에 근력이 없어서 못해요. 지 잘 내리고.
그래.
음.
그 선수들 보면 다 다리가, 허벅지가,
음. 근력 운동을 엄청 합니다, 그 아들이.
아, 음, 네, 네.
달리기 하면은 근력에 살이 빠지잖아. 근력이. 그, 그 대신 근력을 채워주기 위해서 엄청 근력 운동을 합니다.
그래.
예.
그러니까 국, 국가 선수들 보면 그런 게 좀, 음, 다 보이잖아.
우리보다 수백 배. 음. 우리는 그런 거 보면 그 사람을 타, 그 사람을 막 부, 어, 부럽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존경해야 된다.
하나를 하는 거 보면. 어, 맞아.
우리 그런 거 보면.
존경해야 되지.
음. 존경해야 돼.
그거는 진짜 멋진 일이니까.
음, 멋지네. 부러워, 부러워. 나도 오늘부터 좀 적게 먹고 운동해.
아, 진짜. 언니는 많이, 많이 드시고 운동하세요.
이 킬로그램만 빠지면 되는데.
뭐든, 뭐든지 많이 먹고 운동하는 게 제일 이뻐.
음.
안 먹고 운동하면 진짜 쭈글쭈글해져.
음, 그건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아, 좀 운동하러 가야 돼. 요가. 우리 우리 아파트에 헬스장이 있거든.
음. 음.
이만 원 주면 가.
어, 예, 아, 주민이니까 이용할 수가 있네, 싸게.
응, 응. 예, 예, 나는 그거 가고 싶다.
음, 음.
이만 원 주면 가니까.
그래. 여, 뭐야. 그런데 가까운 데 있는 게 편하죠.
응. 우리 이제 우리 천세대 높으니까 있어.
음,
이만 원 주면 가요. 우리 아들도 그거 다녀.
어,
가가지고 샤워 시설이 없어. 입고 가가지고 입고 운동화 바로 집에 오면 돼.
어. 아, 그래. 집이 있는데 뭐 사무실시설이 없는 게 낫지.
낫지.
예, 응.
운동하고 그냥 그냥 집에 오면 돼. 아, 가야 되겠다. 오늘부터 당장. 집에서 뒹굴뒹굴 해.
이용, 이용하세요, 언니.
응,
그리고 그런 데 가면 또 에너지를 받고 오잖아요.
응, 응.
그리고 다른 사람 몸 이쁜 거 보면, 어, 또 얘 그렇게 만들어지고 싶고, 운동하고 싶고.
응, 운동해. 운동해야 돼.
응, 응.
그냥 웃을 때가 있어요. <laughs> 원장님 보니까.
아니, 내가 자전거를 타니까 집에 와서도 밥 먹고 나 또 자전거 타러 갔다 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에너지가 넘쳐졌어요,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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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또 자전거 타러 가네.
안 가요.
안 가도 이제 그 정도로.
응, 이제 그냥 가고 싶은데 언니 쓰러졌어요.
음. 옛날에는 숨쉬기밖에 안 했잖아.
집에 오면 쓰러졌는데 지금은 너무 심하게, 너무 심하게.
몸이 더 활력이 생겼네. 음. 엔돌핀 하면 운동을 몇 시간이도 안 돼요.
응, 응,
제가 해봤거든. 난 두 탕을 해봤잖아.
응?
두 탕씩 했지. 요가를 두 탕씩 했잖아.
나는 요가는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요가 우리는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신기해요.
요가를 너무 좋아합니다. 요가도 살 많이 빠집니다.
아, 요가는 언니 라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요가 살 많이 빠져 땀 줄줄 흘립니다. 요가도.
아,
요가, 요가를 갈까?
언니는 요가, 요가,
요가 잘합니다.
아, 신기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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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한 오 년 요가 못 했거든. 이제 다 올라왔어. 다리가 아파 요가를 못 했는데 다 올라, 내가 다 올렸어. 그 어, 이제 행기 어디는 안 가잖아.
응.
응, 응,
안 가지. 그리고 예전에 했던 게 운동하시는 분 들어보면 다시 운동을 했을 때 근육이 빵빵 올라온다 하대.
응, 응. 예, 올라와요.
그래서 운동이 쉽게 빨리 된다 하대.
그러니까 요가를 해도 쫙 붙지. 안 그러면 턱이도 없습니다.
음.
그 있잖아.
아, 네.
유연하지 못하, 못하죠. 나도 어제 뻣뻣한 그거든요. 뻣뻣했어요, 내가요.
어,
요가를 한 십 년 하고 어, 부드러워졌어.
십 년 경력이 대단하네, 언니.
음, 음. 그것도 두 탕씩 하루에.
나는 헬스장 십 몇 년을 다녔는데 한 번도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 헬스장에서.
어, 안 하고 잘 되는 것 같네.
네, 이제, 어, 이- 이제 대충 한번 자르고 나서 다시 자를 거예요.
묶을 수 있도, 묶을 수 있도 그랬지. 묶을 수 있도.
그럼요.
어, 꼭대기 묶으니 제일 어울리더라.
아우, 예뻐요.
푸니, 우리는 풀어가지고 올리는 얼굴이 아닌가 봐.
아니, 풀어도 예, 예쁜데 올리면 내가 그, 어, 한 대 때리고 싶다고 그랬잖아, 언니.
좀 젊어 보이지?
<laughs> 머리 많이 안 하고 이렇게 세 줄만 해도, 어, 저 뭐야, 손질하기도 편하고 예쁘고 편하고, 맞아요.
아, 편해요. 이게 엄청 편해요. 아, 저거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붙임머리라고 전부 다 할 필요는 없어.
아, 죽, 내가 죽는 줄 알았다니까, 그때. 묶어봐가지고.
맞아, 맞아.
머리도 한 뚝불이라.
응, 맞아.
말을 안 하고.
오늘은 언니 세 줄 해놨어요. 두 줄 하기에 또 아쉬워가지고.
예.
색깔이 예쁘네.
네네.
내 머리 색깔 어제 좀 쌌네.
네네. 이제 언니가 좀 여기에다가 또 헤나를 한번 살짝 해주실 때 색깔이 잘 들어가지.
아, 잘 들어가겠네. 그 뒷머리가 건강에 천만다행이다.
맞아요, 맞아요. 뒤에는 언니 앞에도 건강해요. 그때 언니가 오셨을 때 머리가 손상이 돼가지고 그런 부분이 그랬겠지.
응. 응. 그냥 다 살아났어.
다 살아났어.
응.
완벽하게 살아났어요. 나는 언니 하이라이트 그 노랗게 넣어도 너무 예쁘대.
음. 음.
그렇게 넣어도 이제 뭐야 언니가 헤나를 한 번씩 하시니까요. 그게.
색깔이 딱 자동 변색이 되지.
예, 나중에 다음에 올 때는 이제 덥잖아 언니.
음.
그때는 이색 하지 말고 좀 더 노랗게 해가지고 이뻐.
음. 음. 자, 자동 변색으로 만들어야지.
예, 이뻐 이뻐.
우리 딸이 너무 날린다고.
응. 아, 그럴 수도 있지.
우리 딸이 엄마 날리게 생긴 데다가
언니 언니 너무 너무 예쁜데 옷도 잘 입고 센스 있게 생기셨는데 머리까지 또 그렇게 해놔버리니까
엄마는 저자서도 포가 난단다.
아, 나 미치겠다.
엄마는 저자서도 우리 엄마가 포가 난다.
응, 미치겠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아까 언니가 들어오실 때 얘기했잖아요.
응.
지금 이 부분만, 응, 이 부분만 해놨는데 지금 손질하기도 편해요.
어, 했네. 아, 편하게 겠네.
그리고 언니가 가까우니까 손질하다가 뭐가 불편하다 그러면 그거 빼러 오시면 돼요.
응. 예, 예, 알았어요.
네.